와도 돼요? 안나꾼수님, 이거 들고 갈게요. 포장해가 갈게요. 어디 살아요? 같이 먹어요. BBQ. 건친 돈다. 어디 살아요? 이거 들고 갈게요. 포장해가 갈까요? 가까이 살아요? 나 경산 살아요. 어메, 조졌네 이거. 안아꾼수님, 말아요. 그냥 내 BBQ 사 먹을게요. 너무 멀어요. 말아요. BBQ라고요? 아쉽다. 왜 먹을까? 아하, 도토리 들고 내가 학교 갈까요? 경산 더워요. 어떨 때는 40도 기록했어요. 경산 하양. 아, 더워가 못 살아요.
내가 파는 거는 이제 막말로
한 잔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하양 알아요. 바이크 타고 여러 번 갔더래요. 아, 진짜요? 오, 바이크 타세요? 오빠 달려, 이거요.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이거요. 오빠 달려. 우와, 멋있다. 오빠 달려요. 이거, 오빠 달려. 빠라빠라빠라빰. 와, 멋있어요. 아나콘수님, 멋있어요. 나중에 오게 되면 얘기하세요. 오빠 달려. 빠라빠라빠라빰. 멋있어요.
그 비닐한
내가 손목이 안 좋아서 이거를 못다. 아, 진짜야? 아나콘스 오빠. 오빠 달려요. 빠르밤 빠르밤. 오빠랑 갈게요. 어, 경선 하향 잘 모르는데요.
그 쉬어야겠다고
어, 더워. 젓가락.
근데 오늘 쉬면 공부하자.
아나콘스님은 내 알람 왔어요? 희한하다. 나도 알람 안 왔어요. 희한하지요.
아, 그거 하려고 했다. 내 과외생 있잖아.
짠.
내 과외생을 공주에서 가르치거든. 걔는 고등학생이야. 대학. 근데 레전드 사건이 공주에 있다. 내가 과외하러 갔다. 그 가서 그 공부방이 밖에 방이 있거든.
쇠도 먹고 싶죠?
공주가 거기 앉아 있는 거야.
물 또 올게요.
어머니가 문 열어서 거기 앉아봐. 그 집에 그 과외학생 집에. 아니 그 공부방이 따로 있거든. 방 두 개랑 방에 앉아 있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있는 거야. 그 과외학생이 민영인 거야. 근데 방을 두드렸는데 민영아 나와라 나와 과외쌤 오신다. 그 민영이가 아 오늘 안 한다고 오늘 안 한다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러더니 어머니 계속 하다가 포기하시고
담배 언니, 나 뭐 먹는지 알아요?
잠깐 20분 정도.
어서오세요, 네. 담배 언니, 나 또 자랑해야지. 칸슈 새우.